안녕하세요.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 십 절을 중심으로 해서 성실한 자, 이런 주제로 잠시 말씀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언 이십팔 장 십 절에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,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요, 항상 어디서나 성실하죠. 성실이란 말은 신실하다, 충성되다는 뜻입니다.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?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. 또한 예수님도 성실하셨고 또 충성된 분을 보여주셨죠. 잠언 이십팔 장 십 절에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는다. 이 말씀을 꼭 마음속에 새겨주시기 바랍니다. 잠언 이십팔 장 육 절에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, 가난하더라도 성실한 것이 재산이죠. 성실한 사람은 가난에서 벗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지요. 작은 일에 감사하며 성실하게 일해야 되겠죠. 잠언 이십팔 장 십팔 절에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그랬습니다. 하나님은요, 누가 성실한가 살피고 있죠. 성실한 사람은 어디 가서도 다 인정을 받게 되죠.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 인정을 받게 되죠. 요셉 같은 경우는요, 얼마나 지혜로웠는지 보디발 집에서 일할 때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진실하게 섬겼죠. 그 후에 주인에게 신뢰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걸 보게 됩니다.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성실해야 되고, 또 말을 해도 신실해야 되고, 행동 하나하나가 성실한 삶을 살아야죠. 성실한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어진 하루에 성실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임마누엘.